자, 이번에는 빈칸 추론 문제 중에서 33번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 자, 요 문제가 선지가 굉장히 까다로워서 이따가 이제 지문 읽고 나서 쌤이랑 선지들을 한번 분석해 볼 텐데 한번 같이 가보자고. 자, 제조업자들은 디자인합니다. 그들의 혁신 과정을 어떤 방법을 통해서. 자, 그들이 생각하기에 여기서 이제 that이 빠졌지. 보통 사람의 인지 능력을 나타낸 동사, 사람의 인지 능력, 머리로 뭐 하냐고 생각하고 믿고 그런 것도 있지. 그러니까 사람의 인지 능력을 나타내는 동사 뒤에는 that이 빠져. 자, 그들이 생각하기에 그들은 누구? 자, 영어를 잘하려면 너희들은 이제 그냥 그들은 하고 넘어가는데 그냥 그렇게 가면 안 돼. 이러한 대명사가 도대체 누구를 가리키는가 앞에서 찾아봐야 돼. 바로 여기에서 복수명사는 딱 두 가지가 있지만 여기서는 사람의 인지 능력이니까 당연히 manufacturer겠지. 제조업자들이 생각하기에 어떤 과정이 work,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방식으로 혁신 과정을 이끌어낸대. 자, 그러면 지금 글의 글감이 뭐냐? 제조업자. 제조업자들은 어떤 혁신 과정을 디자인한다 그랬어. 디자인하는데 그 과정이 효과가 있다라고 그들이 생각한다 그랬어. 그들의 입장으로. 자, 그 다음 가볼게. 자, vast of majority면 대다수지. 대다수의 제조업자들은 생각합니다. 뭐라고? Product development, 어떤 제품 개발이나 아니면 서비스 개발이라는 것은 항상 어떻게 행해져야 된다? 제조업자들에 의해서 된다. 자, 그러니까 제품 개발이나 아니면 서비스 개발이지. 서비스 개발은 누가 해야 된다고? 바로 이 제조업자가 해야 된다고. 다른 사람이 하면 안 돼. 내가 물건을 만드는 사람이니까, 내가 물건을 만드는 제조업자니까 자기들이 제품을 직접 개발하고 서비스를 개발해야 된다. 그지? 그리고 그들의 임무는 항상 뭘 발견한 거다? 그치? 어떤 수요를 발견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채우는 거래. 수요를 발견하는 거래. 그러니까 제조업자 입장에서 제품과 서비스를 개발하는 거래. 자, 여기 이제 드디어 빈칸 추론 문장이 나오는데, 자, 구문이 중요하잖아. 여기서 중요한 구문이 뭐야? 바로 rather than이지. 비교 대조라고 할 수 있네. 비교 대조. 글씨가 잘 안 보이나? 비교 대조. 비교 대조가 뭐야? 앞과 뒤가 서로 다른 사실이잖아. 그러면 지금 빈칸 문장이 뒤에 있고 우리 앞의 내용은 알고 있어. A rather than B. 해석하면 B라기보다는 오히려 A다. 자, 우리는 근데 A는 알고 있지. 누구 입장? 제조업자 입장이야. 제조업자 입장에서 제품을 개발하고 서비스를 개발하는 거. 그게 뭐보다? 뒤에 볼게. 때때로 발견하고 commercialize, 상업화로 될 수 있다. 어떤 혁신을, 어떤 혁신이냐? 우리가 찾아야 될 거는 제조업자 입장 아니야. A가 제조업자 입장이고 제조업자 입장과 반대되는 입장을 찾아야 돼. 한번 가볼게. 따라서 제조업자들은 설치합니다. 마켓 리서치, 시장 조사 부서를 설치한대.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는 이제 뭐뭐 하기 위해서 하면 제일 좋아. 자, 뭘 경험한다? 자, 사용자들의 수요를 한번 탐험하기 위해서, 경험해 보기 위해서 시장 조사, 연구 조사를 부서를 만든대. 어디에서? 이런 목표하는 시장에 있어서. 그치? 우리가 만약에 요번에 보니까 어제도 선생님 뉴스 봤는데 우리나라 아이돌 그룹들이 한국이나 이런 시장이 너무 좁다 보니까 이제 북미로 많이 간다 하더라고. 왜? 북미의 그런 콘테스트라는 이제 공연 문화가 많이 발달해서 잠재적 수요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크대. 야, 인구로 봐라. 우리나라는 인구가 5천만도 안 돼, 이제. 근데 북미는 벌써 1억 넘잖아. 한 나라만 해도. 그지? 그러니까 그런 쪽에 어떤 타겟하는 시장의 유저들의 수요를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이런 부서를 설치한대. 그 다음에 product development group도 있지. 제품 개발 부서도 있는데 뭐 하기 위해서? 생각한대. 적당한 어떤 적절한 제품을 뭐 하기 위해서? 그러한 수요를 address. address는 문제를 해결하다라고 해야 돼. 야, 그 저 어드레스 가지고 또 주소 이렇게 하면 안 돼. 어드레스는 듣기에서나 주소란 뜻이고 우리 독해에서는 주로 동사로 문제를 해결하다 이렇게 나오지. 자, 그런 수요를 해결하기 위해서 적합한 상품을 알아보는 그런 부서를 설치한대. 그리고 and so forth 하면 기타 등등이지. 자, 그 다음 또 가볼게. The needed and prototype solutions. 아, 또 프로토타입이 나왔네. 프로토타입. 자, 프로토타입이란 단어는 무슨 단어냐? 우리 보통 이제 시제품이라지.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이제 대기업에서 어떤 제품을 소비자들에게 판매하기 이전에 이게 과연 시장에서 먹힐까 알아보기 위해서 한번 시험 삼아 해보는 거죠. 우리 자동차도 보면 항상 뭐 하니? 프로토타입 하잖아. 그물망 쳐가지고 사람들 못 알아보게 해가지고 이 시험 주행 해보고 그래서 사람들의 반응이 좋으면 실제로 제품을 출시하고 그걸 이제 프로토타입이라 해. 자, 이러한 수요와 그 다음에 프로토타입 해결책은 누구의? Lead user래. 리드라는 말은 알고 있지? 뭔가 리드하는 사람. 그러니까 뭔가 유저들 중에서도 뭔가 선도하는 유저들이겠지. 자, 그 사람이 뭐 만약에 진짜로 전부 이 사람이 마주치긴 하겠지만 어쨌든 이런 lead user들의 수요와 그 다음에 프로토타입 해결책은 모두 다 전형적으로 뭐라고? 거절된다. 근데 지금 보면은 우리는 앞에서 누가 나왔었냐면 쌤이 지워버렸네. 제조업자 이야기만 나왔잖아. 우리는 지금 제조업자와 반대되는 입장을 찾아야 되거든. 그지? 제조업자 얘기하다가 지금 처음으로 다른 사람이 나왔어. 누구?
Lead users야. 소비자들 중에서 어떻게 좀 그 제품이나 시장을 선도하는 lead user들은 뭐라고? 거절된대. 무엇으로서? As는 뭐뭐로서지? Outlier 하면은 바깥에 있는 사람, 즉 외부인이야. 무엇에? 자, 여기도 중요한 숙어 나오네. Of no interest 하면은 흥미가 없는, 관심이 없는 거야. 관심이 없는 어떤 외부인으로서 취급되어서 거절된다 이 말이야. 야, 근데 당연히 user들이 더 많이 알고 있지 않아? 그지? 그들은 사용해보고, 어, 이상한데? 이거 좀 수정해주세요 하면 거기서 빨리 피드백을 받아서 새로운 제품 개발하는 게 더 상업화에 더 좋잖아. 그지? 회사에도 이윤이 되고. 근데 뭐라고? 이런 lead user들이 오히려 관심이 없는 외부인으로 취급받아서 뭐라고? 거절당한다고. 오케이. 여기에 누구였어요? Lead user였어요. Lead user들은 거절당한다. 무엇이? 그들의 뭐야? 수요 또는 필요라고 할까? 수요, 필요. 그리고 어떤 해결책들 있잖아. 그치? 해결책들. 얘들이 소비자로서 내놓은 해결책들이 거절당한대. 거절당한대. 자, 그 다음 볼게. 비교되잖아. 제조업자들 입장에서 어떤 제품을 개발한다 그랬고, 그 다음에 lead user들은 그러니까 제조업자들에서 거절당하네. 빈칸에 들어갈 말은 lead user 입장이겠네. 그지? 아까 A rather than B. 쌤이 아까 치웠는데, 여기가 제조업자였으니까, 그리고 이 rather than이라는 게 비교 대조니까 바로 이 B에 들어갈 내용은 lead user다 이 말인 거지. 자, 그 다음에 참으로 진실로. 자, 이 lead user들의 혁신이 자, do라는 것은 강조하고 있네. 들어간대. 어떤 회사의 product, 제품 생산 라인에 들어가고 그리고 그들이 보여진대. 뭐로서? Be the actual source of many major innovations. 실제로 많은 중요한 혁신의 근거가 된대. 자원이 된대. 누구에게? 많은 회사들에게. 여기까지는 근데 하이픈 하이픈이니까 아직까지 설명이야. 어쨌든 이들이 고안해낸 어떤 혁신이나 제품들이 생산 라인에 들어가긴 하는데 근데 어쨌다는 거냐? 그들은 도착한대. 어떻게? Lag는 우리 밑에 있습니다. 지연이라고 했죠. 지연이 되고 그 다음에 unusual, 뭔가 보통이지 않은 특별한, 그죠? 그런 unusual하고 그 다음에 systematic 하지 않은 경로로 도착한다. 그러니까 제조업자들이 봤을 때 소비자들 지들이 뭘 한다고 우리한테 지금 어? 우리한테 뭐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라고 제안하냐면죠. 다 거절한다고, 다 깐다고, 그지? 그러면 빈칸에 들어갈 말은 뭐에서?
Lead user들은 거절당한다. 근데 그건 전부 다 뭐야? 그들이 이미 혁신을 낸 거야. 자, 그걸 알고 한번 가보자. 자, 1번 lead user 좋아. 여기 우리가 필요한 단어 있지. 얘들은 뭐 하는 경우가 있다? 간과하는 경우 아니지. 간과하는 게 아니고 간과하는 건 제조업자들이지. 그러니까 요 내용 틀렸네. 자, lead user들은 이미, 그치, 여기 좋네. 이미 얘들이 개발했는데 그것보다는 제조업자들의 입장에서 한다. 요게 정답이 되겠네. 3번 lead user들은 마주친다. 시장에서 마주한다. 시장 그런 얘기 아니고 다른 회사들? 아, 요것도 키워드가 아니지. 다른 회사들이 여기서 나올 필요가 없잖아. 지금 경쟁하는 얘기 아니니까. 5번 둘 다 유저들과 아니면 회사들은 가치 있게 여긴다? 유저들도 아니고 사실은 우리는 핵심 단어가 뭐였어? 그냥 유저가 아니라 lead user였어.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보면 핵심 키워드가 틀렸네. Lead user들이 가치 있게 여긴 것, 즉 이미 개발된 걸 그들이 거절해버렸다. 정답 2번 되겠네. 어떻게 한다? 첫 번째, 단어가 중요하고 긴 지문이 있을 때 선생님처럼 끊어 읽으면서 각 문장의 핵심을 한번 적어보고 이런 비교 대조와 같은 구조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 이게 문제를 푸는 핵심이 되겠네.